해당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. 가로, 세로 높이가 각각 20m, 50m, 10m인 작업장 소음 문제에 대하여 해결하기 위해 총 흡음량을 조사하는 작업을 한다. 총 흡음량은 음의 잔향시간을 이용하여 측정하고 철로 되어 있는 막대기로 시험했을 때 125dB의 소음이 발생하였다. 이 작업장의 소음이 65dB까지 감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2초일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. 먼저 잔향시간 T에 대한 공식은 이렇고, 해당 공식을 작업장 총 흡음량 A에 대한 식으로 변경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부피 V는 지문에 주어진 가로, 세로, 높이인 20m, 50m, 10m를 전부 곱해주고 잔향시간 T 2초를 대입하면 작업장 총 흡음량 A는 805 사빈이 나오게 됩니다. 다음으로 실내 소음 저감량 NR을 구해줍니다. 지문에서 총 흡음량을 3배로 증가시키면 A1분의 A2는 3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해당 실내 소음 저감량 공식에 3을 대입해주면 실내 소음 저감량 NR은 4.77dB이 나오게 됩니다.